안녕하세요. 두레마을 홍영감입니다. 어제 목요일 12월 13일에 우리 마을에 있는 학교, 두레국제학교라 그럽니다. 교사들 전원과 학생들 전원이 서울 나들이를 했습니다. 롯데시네마로 같이 가서 점심 같이 먹고 영화 한 편 보고 아이스크림 같이 먹고 하루 노닥거리다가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. 또 롯데시네마 건물이 엄청나더군요. 123층 까마득했습니다. 거기에 7층인가 영화관이 있어서 우리가 봤는 영화는 헌팅 킬러 그런 영화를 했는데 그 영화를 선정한 건 내가 선정했습니다. 저는 액션 영화를 좋아합니다. 특별히 전쟁 영화를 좋아합니다. 어떤 분이 그래요. 성직자가 무슨 막 포탄이 날고 사람 죽는 전쟁 영화를 좋아하나? 그 나무래듯이 말하길래 나는 그거 보니까 확 스트레스가 풀리고 카타르시스가 된다. 성직자의 한 가지 약점이 맨날 좋은 말만 하니까 자기 재료는 별로 안 좋은데 말만 좋은 말 해야 되니까 입에 소태가 나고 바깥 다르고 안 다르고 위선자가 되기 쉽지 않냐. 그러니까 전쟁 영화의 포탄이 날아가서 건물이 뒤집어지고 막 사람들이 쓰러지고 나 그걸 보면서 카타르시스가 돼서 보고 나면 시원하고 뭐인가 풀린 것 같다. 내가 정서적으로 좀 미숙한가 몰라도 미숙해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지. 내 모습 그대로 하는 말도 있습니다만은 미숙하면 미숙한 대로 인생을 살 만큼 살았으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적응해 나가야지요. 그는 액션 영화, 전쟁 영화, 서부 영화, 총 팡팡 쏘고 이런 걸 지금도 좋아합니다. 내가 그래서 헌팅 킬러 영화를 정해서 교사들과 학생들이 같이 봤는데 나오면서 나한테 좋은 영화 선정했다고 다 고마워하더라고요.
그래서 우리가 같이 하루를 지내면서 선생님 대 학생, 또 거기에 목사님, 이런 짜여진 그런 틀로 우리가 지내지 말고 허물없이 한 가족처럼 뒤섞여 보자. 같이 콜라도 마시고 또 영화관에 그 튀김 옥수수 있지 않습니까? 그것도 한 자루씩 사서 다 돌리고 그걸 먹으면서 콜라 마시면서 영화도 보고 또 나오면서 또 서로 농담도 하고 이런 게 나들이가 참 좋았습니다. 어제는 특별히 또 눈이 왔습니다. 한방 눈 오는 길 우리가 학교 차로 달리면서 노래도 부르고, 뭐 노래 부른다 하니까 또 교인들은 걸핏하면 찬송가를 부르라 그래요. 나는 그런 놀이에서 찬송가 부르면 중단시킵니다. 아이 땡땡 예배 볼 때 찬송 부르는 걸 뭘 또 놀면서 찬송 부르냐. 찬송 부르고 하면 또 기도해야지, 또 회개해야지, 또 회개하고 또 헌금 내야지. 야, 그거 안 맞는다. 놀 때는 깨끗하게 노는 기다. 그래 나는 놀이할 때는 여러 가지 무슨 흘러간 가요, 뭐 울산 아가씨, 앵두나무 우물가야 이런 옛날 노래도 부르고 손뼉 치고 신나게 놀다가 또 예배 볼 때는 또 진지하게 드리고 또 공부할 때는 열나게 하고, 사람이 그렇게 좀 융통성 있게 살아야지. 맨날 거룩한 척하고 별로 거룩하지도 않으면서 척하다 보면 병 걸리는 거지요. 어제 하루 잘 놀았는 그 내가 경험담을 여러분과 같이 나눕니다. 여러분, 헌팅 킬러 좋은 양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